경서야. 경서야. 안녕. 경서 안녕. 까꿍. 오, 우리 경서 하품을 그렇게 했어요. 어이구, 경서야. 우리 경서는 아주 조그마니? 우리 경서는 아주 조그매. 경서야, 오늘 LG가 졌대. 두산이 이겼나봐. 그래서 재은이 이모가 아주 슬프대. 영서 이모가 기쁠 거야. 우리는 한화니까 별로 상관은 없어. 한화는 뭐. 에이. 아무튼 경서야. 우리 경서 언제 클 거야? 우리 경서는 이제 29년 9개월 뒤에 시집 가는 거야, 알았지? 아빠가 29년 9개월 뒤에 시집 보내줄게. 아니, 그거 옷 먹지 말고. 옷 먹는 거 아니야. 좀만 기다려봐. 엄마가 오면 맘마 줄 거야. 옷은 먹지 말고요, 공주님. 우리 공주님. 우리 공주님. 오고고고. 옷은 먹지 마세요, 공주님. 알았어, 알았어. 아니, 아빠 일부러 못 먹게 하는 게 아니고 짜증내지 말고. 알았어. 이제 아빠 이거 그만 찍고 놀아줄게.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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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